자, 이번에 소개할 뷰티 키워드는 뭐죠?
아, 누구죠? 뭐죠?
뭐죠? 누구죠?
네, 이번 여름을 핫하게 바꿔줄 뷰티 키워드는 바로 마사지입니다.
어?
어, 마사지는 너무 필요하죠.
마사지? 어, 그럼요.
그쵸?
언제 어디서나.
모두가 좋아하죠. 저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시죠?
음, 그렇죠.
어휴, 싫어하는 사람이 없죠.
없으면 안 되죠.
네, 마사지가 특히 여름에 필요한 이유가 사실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부은 얼굴을 거울을 보면 그날 하루가 기분이 안 좋잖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저도 오늘 딱 일어났는데 막 그 손발이 팅팅 부은 느낌 있죠?
맞아요.
이게 계속 이렇게 하게 되고 그래서 너무 지금 기분이 안 좋았었는데 그게 싹 사라졌어요.
부종, 부종.
어?
어떻게요?
왜냐면 여름에 사실 붓기가 좋아하는 계절이 여름이라고 해요.
어.
어, 반대로 겨울이 아니고.
왜, 왜 여름에 겨울에도 겨울에도 잘 붓지 않나?
왜냐면은 이제 에어컨을 틀, 막 이렇게 음. 틀고 자고 이래서 붓는 것도 있고 수분이 또 부족해서 그런 것도 있고 반대로 수분이 너무 과잉돼가지고 몸의 순환이 덜 돼서 그래서 또 붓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름에 가장 많이 붓는데 그때 귀 마사지 십 분만 하면 전신 마사지를 한 시간 동안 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아, 정말요?
야, 귀 마사지 십 분.
십 분만?
네.
귀에 전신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럼
음.
어.
귀를 그냥 막 누르면 되는 건가요?
어?
그냥 누르면 되는 게 아니고 짜잔.
어?
어?
귀 뚫었어요?
예쁘다.
못 들었어.
예쁘죠?
네.
네, 여기 안에까지 이렇게 붙였는데
어, 너무 이쁜데요? 어머머머.
귀걸이 많이 했네.
네네네. 이게 그냥 단순한 귀걸이가 아니고 귀에 이렇게 붙여서 지압을 하는
예쁘다.
야, 아,
지압침이에요.
오.
네, 그 예쁘기까지 한데 사실 한의원에 가면은 이렇게 긴 침을 이렇게 꽂아주거나 지압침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침
침이구나. 신기하네.
음.
붙여주고 그러잖아요.
네.
그 원리의 침인 거죠.
음.
어.
아니, 멀리서 봤을 때 반짝반짝하길래 전 피어싱이나 뭐 이런 액세서리인 줄 알았는데 음. 정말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관심이 가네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지압침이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가
그렇죠.
안 들죠?
않아요. 그냥 정말 귀걸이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사용하는지.
보통 혈자리마다 다 이제 부위가 있기는 한데 그 본인에 맞게 하려면 이렇게 귀를 누르다 보면 본인이 아픈 곳이 있어요.
어.
그 곳에 붙여주면 좋아요.
아, 시원한데?
네, 귀가 딱 유독 아픈 곳들이 이렇게 본인이 있을 거예요.
진짜요?
어, 그 곳에 이제 붙여주면 좋죠.
어.
턱선.
턱선 리프팅 같은 경우는 귓볼 아랫부분에 두 군데 제가 한 것처럼 두 군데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붓기도 제가 지금 안 했거든요.
오, 리프팅 안 해도 되구만.
귀 여기 귓바퀴 위쪽이랑 귓바퀴 안쪽에 움푹 들어간 곳, 그 하나씩 붓기 이제 거기가 붓기고요.
음.
다이어트는 그쪽 안쪽이랑 여기 튀어나온 곳, 여기 두 개, 여기가 다이어트고, 네네.
아, 약간 앞쪽 여기 튀어나온데.
생리통은 그 위쪽으로 여기 이제 귀 라인 튀어나오는 곳, 그리고 그 안, 그 위쪽으로는 스트레스.
어, 생리. 어, 스트레스.
오. 네네.
또 그 밑에는 두통, 뭐 소화불량 이런 식으로 다 지점마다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데 이걸 뭐 잘 모르겠으면 외우기 뭐 힘들고 그러면 그냥 귀 눌러봤을 때 자기가 가장 아픈 곳.
음. 네.
그게 이제
근데 이걸 원하, 이걸 다 원하는데 다 붙이면 또 많잖아요, 그죠?
아, 그쵸.
근데 다 붙여도 예뻐요.
다 붙어도 예뻐요.
다 원해.
근데 저도 언니 솔직히 이거 할, 저 붙였을 때 아, 이렇게 나는 솔직히 다 아프고 그래서 다 붙이면 어떨까 했는데 다 붙여도 예뻐요.
멋으로 생각했
예, 예뻐서 다 붙여요, 저는.
오.
아, 피어싱 못 하시는 분들은 패션용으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음, 해야겠어요.
이거 너무 귀걸이 같이 예쁜데?
그리고
예.
코에도 되겠다.
이게 그냥 큐빅이면 사실 이렇게 블링 블링한 반짝임이 없을 수 있는데 그 큐빅으로 유명한 S사 아시죠?
아.
네, 그 큐빅이에요. 그 스
아.
아, 수아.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미관상으로 봤을 때 반짝이는 블링 블링이 있고 그리고 이 안에 침 부분 있잖아요.
음.
네.
그 침 부분은 금속 알러지나 이렇게 알러지 있으신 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알러지가 없는 방, 어, 알러지 방지 금속 티타늄을 사용해요. 이
아.
야,
안쪽은 피부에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티타늄을 사용해서 알러지가 없는 거죠.
되는 거 해야 되네.
이런 느낌이 나요, 언니. 이렇게 붙이면.
어, 이쁘다.
컬러풀한데?
아, 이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조금 색깔,
어.
어, 디자인을.
어, 이렇게 하나로 다 붙인 거보다 좀 다른 색깔들로 이렇게 매치하니까 되게
야, 엄청 반짝거려. 아, 또 피어싱.
이렇게 좀 다른
음, 아,
예쁘네요.
색깔로 이렇게.
우와.
코에 붙여도 이쁠 것 같지 않아?
어, 건강에도 좋고.
어. 색깔 다르게.
근데 이거 보세요. 이거 검은색인데 요거는 솔직히 남자들이 붙여도
어, 너무 좋지. 음, 그냥,
음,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이거 그냥 좀 힙스럽게,
어, 예, 또
어.
힙하게 큐빅이나 피어싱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어서 귀걸이 하는 남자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힙합 하시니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블랙이라서 튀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음,
네.
색깔은.
음,
저도 하나 붙여볼까요?
네.
핀셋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부려요.
네.
음,
여기가 이게 틈이 있는데 이거 구부리면 이렇게 나오죠?
어,
이걸 이렇게 떼는 거예요.
아, 어, 이 주 동안 귀를 안타깝게.
여기다 붙일까요? 아니면 여기다 붙일까요? 여기다 붙일까요?
거기 스트레스 여기 위쪽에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붙일게요.
그래서
네.
여기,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이고, 보세요. 붙이고선 여기 옆에를 잘 안 떨어지게 하는 방법이 옆에를 꼭꼭 눌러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안에 들어와 나와 있는 또 포인트가 이제 눌러주는 지압인 거죠.
어.
이렇게, 아니 옆에 옆에 이렇게 하얀 테, 테이프 부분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물에 닿아도 안 떨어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지면 아프죠.
어. 아!
이게 침이 있어서 부었다 싶을 때마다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아!
<laughs> 부었다,
어.
아!
부었다. 은색 있는데, 아, 있다.
얼마 정도 붙이고 있다. 매일매일 바꿔줘야 하는 건지 아니면
아니 이거
오.
이거는 이제 근데 보통은 한 오 일 정도, 평균 한 오 일 정도 되면은
물이 닿아야죠.
어 버리고 어.
이제 갈아주는 게 좋은데 그때마다 이제 아픈 부위를 다 바꿔주면서 해주면은 좋겠죠.
음
오.
그리고 사실 이게 한의학에서 워낙 이게 효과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침을 그 테이프 덕지덕지 있는 거 그냥 붙이고 그게 미관상 안 좋지만 그래도 내 건강에 좋은 거니까 하고 테이프 붙인 채로 덕지덕지 다니시는 분도 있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렇게 와
근데 이거는 예쁘면서 그 건강까지 지킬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의 효과죠.
아니
이게 약간 남성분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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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색도 해도 예쁘, 저기 실버도 예뻐요.
어, 예, 예. 예, 예.
봐보세요, 퓨리.
오, 예쁘다.
혈액순환 되는 것 같지 않아요? 귀에서?
어우, 진짜 뭔가 달라졌어요.
그렇죠? 어, 저도 그래요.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번 눌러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게 효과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 이렇게 딱 눌러주면
해봐야겠네요.
어, 어,
부었다 싶으면은 우리가 뭐 치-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거 말고 귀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아침에 이렇게 눌러줘요.
음,
어.
그러면 좀 붓기가 빠지더라고요.
시원할 것 같아요.
음.
약간 지디 느낌 나지 않습니까? 약간?
지디?
쥐, 쥐 안 나겠네요.
제가 지디예요.
그죠? 아, 전 이, 이걸 챙겨가야겠어요. 어디에 좋고 어디에 좋고.
어.
나도 나도.
오.
근데 이렇게 패션 스타일도 살리고 건강도 지키고 정말 뷰티 이템입니다.
Down tonight.